<clears throat> 세포주기와 체세포 분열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일단 여기서 세포주기와 체세포 분열을 봤을 때 결국에는 이 문제를 잘 분석해 보게 되면 세포주기나 체세포 분열을 포커스로 나오는 문제의 난이도는 높진 않아요. 별로 어렵진 않은데 결국에는 얘가를 낼 때는 감수분열을 통해서 얘를 통해서 얘네들이 화살 표시가 이제 바뀌는 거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통해서 세포주기와 체세포 분열을 같이 출제하는 스타일로 언급을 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먼저 그러려면 내용을 좀 알고는 가야겠지. 세포주기. 분열하는 세포에서 분열 결과 만들어진, 그치, 분열 결과 딸세포, 분열 전을 모세포, 그 다음에 거쳐서 다시 분열하는 하기까지의 기간을 우리는 세포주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포주기를 이렇게 보게 되면 주기의 구성을 보게 되면 일단 요거는 영어 단어 같아요. 간기와 분열기로 나누는데 이 간기를 생장기 라고도 하고 분열기를 우리는 M기라고도 한다라는 걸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갈게. 간기는 여기서 여기에다가 조금 체크를 이렇게 막아주셔야 돼요. 일단 막았습니다. 막아놓고 거기에선 어떻게 DNA 복제가 일어나고 여기서 요걸 기억하자. 무엇을? 2N이 46개였던 아이가 2N이 92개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체크를 해놓고 이걸 복제가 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온 김에 2N은 뭐냐? 아까 처음에 기억나나? 2N. 그쵸? 나 혼자 할게요. 2N은 상동염색체. 아빠, 엄마, 쌍 세트를 우린 2N이라고 해요. 복제를 했다고 해서 아빠 둘이 되고 엄마 둘이 되는 건 아니지. 복제를 했다는 건 아빠, 엄마는 그대로인데 아빠, 엄마가 준 게 복제가 두 배가 되는 거. 그래서 등호를 기준해서 왼쪽, 오른쪽. 왼쪽은 상동염색체 쪽이라면 오른쪽은 염색체 쪽이다 라고 봐주시면 색깔펜으로 조금 체크를 해본다라면 아빠, 엄마 쪽이라면 이쪽에서는 염색체 쪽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G1기가 있고 G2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특징적인 게 뭐가 있냐면 물질을 합성을 해. 근데 여기서도 뭔가를 합성을 해요. 사실 여기서 정확히 따지면 둘 다 단백질 합성, 물질을 합성을 하는 거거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키워드를 넣는다라면 생장이라는 단어를 쓸 거고 여기서는 분열이라는 단어를 쓸게요.
그러면 얘는 생장에 필요한 물질을 합성을 합니다. 그래서 세포소기관이 늘어나고 여기서는 세포가 가장 많이 생장하는, 근데 밑에 G2기는 뭐냐면 방추사가 어쩌고 저쩌고 세포 분열 준비, 그러니까 요런 단어 방추사라는 게 말로만 할게. 방추사라는 것은 중기 때 후기로 가면서 양극으로 이동시키거든. 양극으로 이동시킬 때 필요한 섬유질 가닥을 방추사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이 방추사는 언제만 필요한 거야? 분열기 때만 필요한 거거든. 그 다음에 분열을 준비하는 거니까 그래서 분열에 관련된 뭔가를 만들어. 그럼 G2기가 되는 것이고, 생장에 필요한 무언가를 만들어. 뭘 만드는지 뭐 찾아보면 되고, 왜냐면 문제에서는 여러 다양한 패턴으로 나오기 때문에 큰 틀을 먼저 잡아줘야 돼. 그래서 그 중간에 S기가 있다라는 거. 그 다음 분열기는 크게 핵분열과 세포질 분열이 있다라는 거. 뭐 좀 이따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세포주기 대부분을, 여기 있네. 주기의 대부분을 간기가 차지한다라는 거. 그 중에서도 단언컨대 G1기가 그렇다라는 거. 그래서 빠르게 분열하는 세포일수록 주기가 짧으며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 세포는 세포 주기가 S기로 진행하지 않고 멈추. 오, 요거. 더 이상 분열하지 않는 세포는 세포 주기 S기로 진행하지 않고 멈추어 있다 라는 말의 뜻은 이렇게 말하면 G1기만 존재한다. 응? G1기가만 있어? 라는 말은 S기나 G2기나 M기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런 게 있을까? 자, 예를 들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일벌, 그 다음에 일개미. 속상하죠? 어? 네 한마디 해주면 안 돼?
네.
왜 속상해? 말 그대로 얘는 일만 하다 죽어. 자손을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들죠. 얘는 번식도 안 하고 아무것도 일만 하다 죽어버려요. 근데 여기서 우리 몸에서도 G1기만 있어서 일만 하다 죽는 애가 있어요. 누구냐면 대표적으로 우리 인간으로 따지면 근육이나 신경세포들. 근육세포나 신경세포들이 그런데 왜 그러냐면 근육세포나 신경세포는 일이 너무 많아. 복잡하고 너무 많아서 얘가 다 하고 자기 빈자리를 분열을 통해서 메꿔줄 만큼 여력이 안 돼서 골수나 지라라는 다른 곳에서 아예 만들어서 일해. 너 수명이 다 했니? 그래, 만들어서 글로 보내줄게. 그래서 여왕개미나 여왕벌처럼 번식을 갖다 주는 거야. 일만 하게끔. 우리 몸도 이렇게 하는. 그래서 이런 경우를 우리는 줄여서 뭐라고 부르냐면 G0기라는 말을 씁니다. G0기는 무엇을 얘기한다? S1기, G1기만 있고 분열기라든지 전혀 다른 게 없는 거를 G0기. 그래서 여기 문제상에 나올 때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은 분열을 통해서 번식한다, 뭐 증식한다, 생장한다 이러면 틀린 거. 모든이란 말을 쓰면 틀리는 거예요. 왜? G0기가 있기 때문에 근육세포나 신경세포는 분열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체크를 해주시면 되어지고요.